한식조리기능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회충란을 사멸시킬 수 있는 능력이 가장 강력한 것은 일. 저온, 이. 건조, 삼. 습도, 사. 일광. 정답은 사. 일광. 제이군 전염병에 해당되는 것은 일. 콜레라, 이. 파라티푸스, 삼. 백일해, 사. 결핵. 정답은 삼. 백일해. 단체급식소에 속하는 것은 일. 사회복지시설 식당, 이. 특급 호텔 한식당, 삼. 정통 중국 음식점, 사. 관광지 식당. 정답은 일. 사회복지시설 식당. 채소를 냉동시킬 때 전처리로 데치기를 하는 이유와 가장 거리가 먼 곳은 일. 살균 효과, 이. 부피 감소 효과, 삼. 효소 파괴 효과, 사. 탈색 효과. 정답은 사. 탈색 효과. 조리 시 발생하는 많은 열과 연기 등을 빨아들이는 후드 장치는 어느 정도로 크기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효력이 클 것인가? 일. 가열기구의 설치 범위보다 작게 하여 집중적으로 빨아들이도록 한다. 이. 가열기구의 설치 범위보다 넓어야 흡입하는 효율성이 높다. 삼. 가열기구의 설치 범위와 똑같은 크기로 하는 것이 잘 빨아들인다. 사. 가열기구 설치 범위와 상관없다. 정답은 이. 가열기구의 설치 범위보다 넓어야 흡입하는 효율성이 높다. 달걀의 신선도 검사와 관계가 가장 적은 것은 일. 외관 검사, 이. 무게 측정, 삼. 난황 계수 측정, 사. 난백 계수 측정. 정답은 이. 무게 측정. 미생물의 발육을 억제하여 식품의 부패나 변질을 방지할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은 일. 호박산 나트륨, 이. 글루타민산 나트륨, 삼. 안식향산 나트륨, 사. 규소수지. 정답은 삼. 안식향산 나트륨. 부패가 진행됨에 따라 품은 특유의 부패취를 내는데 그 성분이 아닌 것은 일. 인돌, 이. 황화수소, 삼. 아세톤, 사. 휘발성 아민. 정답은 삼. 아세톤. 다음 중 선천성 면역이 아닌 것은 일. 자연능동 면역성, 이. 종속 저항성, 삼. 개인저항성, 사. 인종저항성. 정답은 일. 자연능동 면역성. 조리장의 위생조건이 아닌 것은 일. 주거 세탁장과 격리되어 있어야 한다. 이. 내부는 조리실과 처리실이 구분되어 있지 않아도 무방하다. 삼. 채광, 환기가 잘 되어야 한다. 사. 건조한 장소이어야 한다. 정답은 이. 내부는 조리실과 처리실이 구분되어 있지 않아도 무방하다.
침타액에 들어있는 소화효소의 작용은 일. 전분을 맥아당으로 변화시킨다. 이. 단백질을 펩톤으로 분해시킨다. 삼. 카제인을 응고시킨다. 사. 설탕을 포도당과 과당으로 분해시킨다. 정답은 일. 전분을 맥아당으로 변화시킨다. 공기 중에 일산화탄소가 많으면 중독을 일으키는 주된 중독을 일으키는 주된 이유는 일. 혈압의 상승, 이. 간세포의 섬유화, 삼. 조직 세포의 산소 부족, 사. 근육의 경직. 정답은 삼. 조직 세포의 산소 부족. 짠맛을 내는 조미료인 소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신맛을 줄여주고 단맛을 높여준다. 이. 제빵, 제면에 첨가하면 제품의 물성을 향상시킨다. 삼. 식품의 조리와 방부력을 지닌 보존료이며 무기질의 공급원이다. 사. 온도에 따른 용해도의 차가 크다. 정답은 사. 온도에 따른 용해도의 차가 크다. 아린 맛을 내는 대표적인 식품은 일. 토란, 이. 다시마, 삼. 토마토, 사. 고추. 정답은 일. 토란. 액포 속의 수용성 물질은 어떤 상태로 분산되어 있는가? 일. 유화 상태, 이. 혼합물 상태, 삼. 현탁액 상태, 사. 콜로이드 상태. 정답은 사. 콜로이드 상태. 열원의 사용 방법에 따라 직접 구이와 간접 구이로 분류할 때 직접 구이에 속하는 것은 일. 오븐을 사용하는 방법, 이. 철판을 이용하여 굽는 방법, 삼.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굽는 방법, 사. 숯불 위에서 굽는 방법. 정답은 사. 숯불 위에서 굽는 방법.
구독, 좋아요.